왔어? 잘 왔어. 여자는 수다로 남자를 질리게 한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남자를 보호하면서도 수다를 떨 수 있나? 제목이 좀 거지 같아. <laughs> 여자는 수다로 남자를 질리게 한다. 그리고 남자는 침묵으로 여자를 오해하게 한다. 여자의 수다를 연애 아주 초반을 제외하고 들어줄 수 있는 남자는 사실 없다. 듣는 척하는 것이지. 어느 정도는 들을 수 있지만 내가 말한 것은 수다, 여자들만 할 수 있는 그 수다 정도 난이도, 그 시간, 그 주제. 알지? 여자의 수다의 주제가 뭐야? 다 그렇고 그런 거야. 물론 여자에게는 중요하지만 그 내용을, 그 주제를, 그 양을 남자 귓구녕에 퍼부으면 그 들어줄 수 있을 멘탈이 과연 몇 명이 있을까? 많이 없어. 여자는 이 친구가, 친구가 반드시 필요하다. 여자는 여자의 친구들 반드시 필요하다. 연애 때나 결혼 후에도 그들에게 수다를 떨어야, 그 친구들에게 수다를 떨어야 남자에게, 남편에게 수다를 떨고 싶은 욕망을 자제할 수 있다. 안 할 수는 없겠지만 많이 참아낼 수 있다. 이 사실이 중요하다. 친구 없는 여자가 결혼을 하면 남편이 퇴근하기만을 기다린다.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모조리 남편에게 해버린다. 그럼 남자는 즉시 지쳐버린다. 만약 남편, 남편이 그날 컨디션이 안 좋다든지 회사에서 혼이 많이 났다든지 삶이 괴롭다든지 회사 잘릴 위기에 처해 있다든지 기타, 기타 등등의 상태에서 그 여자가 그걸 자기 할 말을 쏟아, 친구 없는 여자가 쏟아부리면 전쟁 나는 거지. 여자는 친구 잘 관리 잘해야 돼.
그리고 남편들은 아내가 또는 여자친구가 자기 친구들하고 수다 떠는 것을 인정해줘야 돼. 그걸 인정해주고 그걸 존중해줘야 돼. 또 한 번씩 집에 아내의 그 친구들을 초대해서 그 남편이 음식도 해주고 해줘야 돼. 왜? 그것이 되지 않으면 남편 네가 죽어. 네가 죽는다고. 남자는 화가 나든지 피곤하면 입을 다문다. 그게 남자다. 남자는 왜 그래요? 그게 남자다. 나는 남자는 왜 그렇게 살아야 돼요? 그게 남자다. 남자가 말을 하지 않을 때는 그냥 둬라. 데이트 중이라면 그냥 집에 보내어라. 가장 좋은 것은 그런 예감이 드는 날에는 아예 데이트를 하지 마라. 만나서 싸움밖에 안 난다. 자, 요약 정리하면, 여자는 친구들과 수다를 많이 떨어야지 남편을, 남자친구를 질리게 하지 않고, 또 남자는 어, 좀 어, 침묵하고 있고 별 말을 하지 않는다면 그냥 그날은 빨리 집에 가고 헤어지고 그냥 그렇게 해라. 오케이? 자, 여기까지. 일시 후원 여위의 계좌고, 정기 후원은 유튜브 구독 버튼 옆 가입 버튼 클릭해서 저 가입을 하시오. 자, 어, 고마하자. 좋아요 꼭 누르시고.